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반사회적 집단의 법 공격, 피해자 제보 충격, 법 공격 중심에 누가 있는가? 네, 요즘에 대한민국 유명 거대 방송국과 함께 계속 많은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최후의 심판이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반사회적 집단의 법 공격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통장이 압류됐다든지 또는 어 뭐 부동산이 압류됐다든지 뭐 이런 등등의 제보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지금 확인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자꾸 제가 무슨 삼천억을 뭐 어디에 요구했느니 하면서 제 이름을 거론하면서 누명 씌우기 작전을 펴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저뿐만 아니라 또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김태원 감독님 같은 경우에도 참 양심 있고 그리고 정의롭고 순수하신 그러한 예술가신데, 이분에게도 각종 누명을 씌우는 소문들이 파다하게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강력하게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차원에서 명예훼손, 허위사실 유포로 강경하게 대응하겠다, 이렇게 지금 저희들이 움직이고 있고, 또 많은 임원들이 각종 뭐 명예훼손이니 또는 뭐 폭행이니 뭐니 해가지고 계속 시달림을 당하고 있는데, 아, 이게 저희들뿐만이 아니구나. 또 많은 사람들이 뭐 정체불명의 인간들, 에, 우리가 뭐 또 뭐 어떤 사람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통장이 뭐 압류됐다, 또 부동산이 압류됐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은 법 공격을 받고 있다, 이런 제보들이 오고 있는데, 저희들이 모든 사실 여부를 철저하게 검증을 하고 어, 확인을 해서 거대 방송국 팀들과 함께 이 문제를 추적을 해야겠다, 이렇게 지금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끊임없이 제보를 주시길 바라고요. 우리가 합당한, 네, 합당한 그러한 어, 요구라든지 또는 합당한 비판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네, 합법적인 그러한 부분들은 굉장히 이 민주사회에서 보장이 돼야 할 부분들이죠. 네, 그것이 이제 위법이 아니었다. 그리고 또한 예, 법 공격을 받을 때 편법적으로 예, 법 공격을 받았다. 그렇다면은 그 안타까운 예, 누명, 예, 누명적인 측면들을 예, 벗겨내는 것 또한 상당히 중요한 측면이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제보를 해주고 계신데요. 제가 그분들의 심정을 이해를 하겠어요. 왜냐하면 뭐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뭐 제가 무슨 삼천억을 요구했네 하면서 자꾸 이상한 소문들을 퍼뜨리고 에스엔에스에 그냥 퍼나르고 막 이런 짓거리들을 하는데, 어, 그런데 아주 기가 막힌 거죠. 네, 기가 막힌 거고, 웬만한 사람 같으면은 그 견디지 못할 겁니다. 그 누명 씌우기와 억울함에 견디지 못할 텐데, 제가 공산국가에서 오 년 동안 거주하고 활동하면서 너무나 많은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그나마 제가, 어, 그동안의 훈련 속에서 버티고 있는 것인데, 많은 분들이 아픔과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어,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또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뭐 공동 대표님이라든지, 에, 또는 상임 대표님도 보면은 참 순수하고 정의롭고 그리고, 어, 굉장히 양심적인 그러한 분인데, 계속해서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헛소문들, 거짓 뉴스를 퍼나르고 그걸 가지고 자꾸 이 그물을 던져대는 거죠. 네, 함정의 그물, 누명의 그물을 던져대는데 이거 용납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반사회적인 집단의 법 공격, 피해자 제보들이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이건 이제 우리가 다 사실 확인을 전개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법 공격 중심에 누가 있다라고 계속 제보를 하는데, 그 제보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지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치밀하게 저희들이 문제를 철저하게 검증해서 해결하겠다라는 부분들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